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차트마스터 주강민입니다. 자, 오늘도 이수페타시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제가 빗각을 하나 그어놓고 항상 시작을 합니다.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어디에다 빗각을 긋냐면 여기 초입과 처음 지지라인이 됐던 요거 두 군데를 긴 선으로 연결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추가적으로 쭉 이렇게 있게 되면 요런 식의 움직임이 나오게 되겠죠. 이게 이제 기본 하나의 큰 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를 위에 있느냐 아니면 아래에 있느냐에 대해서 이 주가의 흐름을 예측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선이 얼마나 잘 맞느냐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일단은 첫 번째 큰 상승 이후의 지지라인이기 때문에 선을 연결을 한 거고요. 추세선이 만들어짐과 동시에 이 이후에는 이 선들을 이해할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옵니다. 정확히 여기까지 오지 않으니까 다시 반등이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서 지지가 됐기 때문에 한 번 더 움직이고 계속 여기 지지 라인을 만들면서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를 정확히 벗어나려는 움직임이 나오니까 이렇게 급락의 움직임이 나오고 여기를 다시 뚫고 올라가려고 하니까 이런 갭이 뜨면서 상승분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러면서 백이십일 선 맞고 육십일 선 저항을 뚫, 뚫어주지 못한 상태에서 이렇게 급락을 만들어내는 구간이 이 선과 함께 나오는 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이후에 지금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작년 십일월 달에 여기를 시월 달입니까? 네, 시월 말이네요. 시월 말에 여기를 터치하고 난 이후에 어떻게 보면은 지옥이었다, 지옥 같은 시간을 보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요번에 이 강력하게 백이십이 평을 돌파해주고 육십이 평까지 돌파해주면서 요 선을 다시 만나러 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여기서 원활하게 가지 못하는 거는 일단은 개인의 물량이 많이 없습니다. 개인의 물량이 없고 이제 주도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 주포라고 할 수 있는 기관과 외인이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개인한테 손을 넘겨주는 움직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고점을 만들고 이렇게 옆으로 눕는 듯한 움직임, 오일이평 위에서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이렇게 줄어들고 있죠. 이러면서 거래량이 좀 많이 줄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기간 동안 예를 들어서 개인한테 손이 좀 넘어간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외인들이 많이 모으고 있는데 요게 이제 약간 개인한테 넘어온다라고 하면은 출발 준비를 마쳤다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꼬리를 남겨서라도 아래쪽에서 위로 끌어올리는 듯한 모습을 보이면서 여기를 한 방에 돌파하는 그런 장대 양봉이 출현해 줄 것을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요 밑에 자리에서 잘 잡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맞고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일단 이평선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봐야 하고요. 왜냐하면 아직은 돌파할 준비가 안 됐다라는 거니까. 지금 보시면 다 지금 여기 맞고 떨어지고 있잖아요. 네, 이런 위치로 여기를 강력하게 돌파를 해야지만 이 전체적인 큰 추-, 추세에서 상승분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고, 여기서 만일에 모아서 나는 위로 갈 것 같아, 이런 움직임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확하게 지금 자리에서도 매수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근데 불타는 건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뭔가 지금 저, 저점에서 잘 잡으셨는데 어, 여기서 뭔가 더 큰 상승을 기대하면서 굳이 평단을 올리면서 물량을 늘릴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하지만 신규 매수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은 여기서 일단 물려야 돼요. 빠지더라도 물려야 됩니다. 빠져서 여기서 다시 물탈 수 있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한 이십오 퍼센트의 비중, 그러니까 삼분할로 간다 그러면 이십오 퍼센트의 비중을 들어가고 눌렸을 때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 걸 쭉 많이 눌리게 되면 반등이 나오는 걸 확인하면서 다시 이십오 퍼센트 들어가고요. 그러면 평단 낮아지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반등 못하고 빠진다 그러면 이 육십일 선이라던가 뭐 이런 게 이렇게 눕게 될 거예요. 이런 상황이 나오면 그럼 육십일 선 정도는 지지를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면 백이십이 평이 같이 올라가서 지지가 되거나 뭔가 이 큰 틀의 지지 라인이 확인될 경우에 오십 퍼센트를 마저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거기서는 지지가 되기 때문에 강력한 상승이 나오면서 여기를 다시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요런 자리에서는 더 큰 상승폭이 기대되기 때문에 아마 백 퍼센트 다 들어가도 충분히 수익권으로 빠르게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요런 거, 요런 거를 여러분들께서 요, 요거, 요거 빗각 그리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여러분들. 초입, 상승, 대상승, 어떻게 보면 대상승의 시작점과 첫 번째 조정 구간 여기를 연결해서 우상향적인 움직임을 그려낸다라고 하면 굉장히 장기적으로 봤을 땐 이거 굉장히 이쁘게 가는 거잖아요. 이런 상승폭에 대한 정확한 지지까지 하고 있는 거고 소화를 하면서 올라가는 거니까요. 네, 저는 이런 소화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계속 먹지는 못하거든요. 사람도 밥을 먹으면 소화를 시켜야 되는 구간이 있잖아요. 아니면은 배가 터져서 죽겠죠. 네, 그러니까 이런 소화를 시키면서 다시 한번 또 밥을 먹을 수 있는, 소화가 다 됐으니까 다시 밥을 먹으러 가는 그런 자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자리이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 자리 밑에, 이 빗각 밑에 있을 때가 절호의 찬스가 아닐까라고 생각한다면 충분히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이수페타시스가 뭔데 이게 지금 육만 원짜리인데 뭐 이십만 원을 가네 막 이렇게 너 자꾸 떠드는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간단하게 이 얘네가 뭘 만드는 회사인지 말씀을 드릴게요. 전자기기에는 뭐 메모리 칩이라던가 뭔가가 들어가야 되는데 결국에는 이 전자기기 안에서 전, 전기가 흐를 수 있는 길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이수페타시스가 만드는 피씨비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 피씨비도 아주 그냥 좁은 골목길이 아니라 큰 대로변, 고속도로 같은 걸 굉장히 겹겹이 여러 개를 쌓, 쌓는 게 엠엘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만들 수 있는 회사들 중에서 우리나라에서는 단연 일 등이고요. 이 등이 이제 뭐 대덕전자라고 할 수 있는데 대덕전자 요새 많이 나오죠, 이슈. 대덕전자도 지금 좀 굉장히 어, 이슈가 나온 이만큼 지켜봐야 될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이수페타시스가 대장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에서 대장이고 전 세계적으로도 세 손가락 안에 꼽혀요. 네, 세 손가락 안에 꼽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조금 이슈가 되지 않을 것이냐. 그러면서 외국인들이 미친 듯이 이렇게 사고 있는 거예요. 얘네는 이 중요성을 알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기도 편승을 해야 된다. 남들이 관심이 없으면, 누군가가 엄청나게 큰 관심이 없으면 주가는 안 올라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 그 관심이 돈이 많기로 소문난 부자가 관심을 갖는다는데 우리는 당연히 이렇게 팔 게 아니라 사야 되는 그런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시나요? 예, 충분히 이해되셨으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굉장히 좋은 기술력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지금도 충분한 저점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 지금 자리가 어떻게 보면은 한 여기 정도의 자리라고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 정도의 자리. 고점을 어느 정도 썼고 여기 고점을 넘어갔던 이때라고 생각을 하면은 지금 이렇게 눌리는 자리까지 기다린다. 그러면 여기서도 물려서 살만 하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가니까. 네, 그 이후에 이런 움직임이 나왔는데 이때는 뭐 전반적으로 시장도 안 좋았을 때고 지금은 제가 볼 때 좀 더 큰 폭으로 상승세를 만들어내지 않을까. 그리고 여기 위에 올라가면 딱 여기를 기준으로 생각을 하면 돼요. 네, 굉장히 쉽게 매매할 수 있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다. 뭐 얼, 얼, 얼마라도 수익을 올리고 싶으시면 일단 물려야 한다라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주강민의 영상을 찾아서 봐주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 구독 했어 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영상 좋았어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수페타시스 관련해서 많은 이슈라던가 그리고 좋은 내용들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는 주강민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마스터 주강민이었고요. 오늘 초복입니다, 여러분들. 네, 초복에 맛있는 음식들 많이 드시고 앞으로 더워질 텐데 더위도 강하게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데 새로운 한 주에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항상 건승하시길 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주강민이었습니다.